자, 오늘은 어, 지금까지 고생해서 모은 미확 스몰참, 미확 스몰참 백 개죠. 어, 일단 백 개에다가 플러스 어, 유닉 반지 두 개에다가 유닉 목걸이 세 개. 그리고 여기 보면 다섯 개 더 있어요. 그러니까 백다섯 개입니다. 백다섯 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있는 걸 일단 비우기 위해서 일단 조금씩 조금씩 까고 바로 할게요. 일단 처음에는 데커드 케인한테 바로 갈게요. 데커드 케인. 조던 하나 나와줄지. 조던 마라, 조던 마라, 조던 마라, 조던 마라, 조던 마라, 뿅. 모날드 버리고, 오, 칠흑서리. 일단 레이븐 하나 나왔죠. 마라, 노코잔 버리고, 마이모크, 마이모크 버리고, 어, 기대 안 했어. 일단 레이븐 하나 나와줬네요. 레이븐 하나 나와주고, 다음에는 어, 메거레 피참이죠. 어, 메거레 피참 아니면은 어, 이십 피참에다가 어레 아니면은 단일 레지 달린 거 올레참. 아, 삼 달려에 올레도 괜찮, 삼 달려에 어, 맥도 괜찮죠. 하지만 이거 아무것도 없죠. 일단 버려. 독피에 버려. 십이마나 버려. 삼 달려에 칠, 아, 삼 달려 칠 정. 일단 이거, 일단 이거 놔두고요. 십삼 피 버리고, 오케이. 삼 달려 냉기장 이것도 일단 놔두고요. 어, 피어랜드, 피어랜드 낫죠. 버리고, 힘 버리고, 명중률 삼십일. 제가 알기로 삼십이가 최고인가? 삼십이가 최고인가? 그런데 지금 화염 피해죠. 피가 아니죠? 피가 아니니까 일단은 버리고, 민첩 버리고, 민첩 버리고. 아, 이건 원래 제가 있던 거고요. 자, 일단은 요 정도, 어, 여기까지만 하고, 오케이. 일단 이거는 킵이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씩 까볼까요? 일단 하나씩 까볼까요? 일단 데카드 케인한테 한번 갔으니까는
그대를 환영하오.
한 개씩 까는 묘미가 또 있거든요, 이게. 아, 오메찬. 에헤이. 명중률 이십칠. 메걸 피첩 나오면 진짜 기절합니다. 십이 피, 십이 피에, 아, 십이 피에 십팔에 일단 놔두고요. 십이 피에 십팔에 필요 없죠. 필요 없죠. 아, 십일 냉, 냉기저항인데, 아, 까비. 아무것도 없죠. 헤이.
아, 메가르피, 메가르피. 아, 십일, 십일 팔에, 십일 팔에. 일단 십일 팔에. 까비. 뭐야 이거 헬 맞아 이거? 참고로 다 헬, 헬 얘기입니다. 헬. 와, 상태가 십육 피. 뭐죠 이거? 십만화. 십팔 피에다가 일단 이거 킵이죠. 와, 메가르피 안 나온다고? 백 개인데? 오! 와, 이거 이십 피에 십칠만화. 이거 이십 피에 십칠만화 최고거든요. 와, 십구 피에 십칠만화 나왔습니다. 와, 와, 흥분했습니다. 십칠, 와, 십구 피에, 십구 피에 지금 십칠만화. 와, 하나 떠줍니다. 하나 떠줍니다. 이게 이십 피에 십칠만화가 최고거든요. 와, 하나 떠주네요. 오케이. 일단, 일단 만족합니다. 저거 하나 떠준, 백 개 중에 하나 떠준 것만으로도 지금 만족합니다. 와, 이제부터는 플러스죠. 메가레피, 어, 백독, 오케이, 백독. 쓰진 않지만은 일단 콜렉션으로 지금 백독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모아두고 있거든요. 혹시나 몰라가지고 일단 백독은 모아둡니다. 옛날에 화폐였기 때문에. 아니, 오페이스에 뭐 올레가 붙든 피가 붙든 뭐 좀 붙어라. 저거만 나오면 뭐 어쩌잔 말이고. 이야, 이거는 진짜 십구 피에 십칠만화. 메가레피, 메가레피도 괜찮고, 어, 달려 메가레피도 괜찮은데 지금 제가 실레마가 있기 때문에, 음, 야, 십구 피 십칠만화. 야, 역시 백 개 까면 한 개는 나옵니다.
백 개 까면 하나는 나오게 돼 있죠. 와, 이거는 이십 어뢰가 최고인데, 와, 이맥댐. 이게 삼맥이 최고거든요. 삼맥 최고에다가 이십오 레는 최고로 붙었는데, 일단 이거는 그래도 킵. 어, 이거는 킵 해야 됩니다. 일단 맥 이가 붙었기 때문에 일이면은 버려야 되는데, 일단 킵 해주고, 어, 이 끝인가요? 메가래피 삼맥에 삼월에 이십 비 가자. 어? 아, 와, 따 안 나옵니다. 일단 이거 하나 건지고요. 야, 이 뭐 백 개를 까도 지금 선에서는 쓸만한 게 이거 하나. 하나죠. 지금, 지금 하나입니다. 일단 이거 아까 전에 다섯 개 있는 거. 와, 마지막이죠. 이 까는 게 뭐 이래, 뭐 이래 빨라, 백 개 까는데. 자, 메가래피. 오! 와, 죽이죠? 이거 원래 십일 팔회가 최고거든요. 지금 십, 와, 십 빙에다가 지금 십, 십팔 회 나왔습니다. 십 빙에다가 십팔 회 나왔습니다. 아, 팔 회는 만땅인데. 저번에 템 사라지는 현상이 아니었으면 저는 그냥 황금 레진데, 어, 지금 참 빼서 이, 이, 이거거든요. 번개 저항이 지금 필요한데. 야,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거 십만 땅, 십, 지금 빙만 땅에다가 화염 저항 십 나오죠. 좋습니다. 메가래피, 메가래피. 아, 메가래피. 아, 명중률 이십구에 생명력 십. 야, 이게 생명력 이십에다가 명중률 뭐 한 이십오 이상? 이 정도면 쓰겠는데, 음, 십에다가 이십구, 십에다가 이십구. 일단 그래도 어뢰가 높으니까는, 어뢰 높으니까 일단 킵 해두도록 할게요. 예, 어뢰가 일단 높습니다.
메가레피, 메가레피. 하이 참. 어, 생명력 이십. 일단 이십 피점의 유업이죠. 의미가 없는 유업이죠. 그래도 이십 피점이 나왔습니다. 와, 메가레피 끝까지 안 나오죠. 오케이. 야, 백 개를 깠는데, 어, 백 개를 깠는데, 일단 쓸만한 게, 아, 여기도 지금 피가 더 붙어줬으면 되는데, 쓸만한 게 지금, 쓸만한 게 아니라 좋은 거 그냥, 그냥 좋은 거. 어, 이거, 이거 그냥 두 개는 그냥 좋은 겁니다, 이거는. 예. 하, 까비. 그냥 이거는 이제 그냥 달려참. 어, 달려참인데 이제 레지 붙어가지고 이것도 이제 그냥 맥어레. 어, 어레가 지금 만땅이죠. 그리고 이거는 그냥 피참, 그냥 독참, 피참, 어, 어레 피참. 이거는 그냥 만땅 붙어서, 어, 팔이라서 혹시 몰라서 놔둔 거고, 원래 안 써요. 안 씁니다. 어, 이거는 피랑 같이 붙어가지고 일단 놔둔 거고요. 일단 백 개 깠을 때 지금 이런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한두 개 건질 수 있습니다. 예, 백 개 모을만 합니다. 예, 여러분도 도전하십시오. 그러면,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